와, 이거 뭐냐? 얘도 스매시 팩터가 굉장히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저번 시간에 제가 그 바틱 아이언 좀 극찬을 했었잖아요. 최근에 이렇게 이런 느낌으로 나온 클럽이 처음이다라고. 이번에는 바틱이라는 드라이버인데 이 느낌 자체가 저는 이걸 처음 봤어요. 처음 봤는데 딱 보는 순간 이거 왠지 캘러웨이 에픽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이런 느낌이 딱 오더라고요. 근데 느낌만 그렇지 사실은 완전히 다른데 왜 그런 느낌을 가졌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튼 간에 이 느낌 자체가 언젠가부터 일본 클럽의 그 청량한 그 쨍쨍한 게 요즘엔 젝시오도 그런 소리가 잘 안 나죠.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뭔가 그 원가 절감을 하면서 그런 게 나온가 싶지 않은가 싶긴 한데 그건 잘 모르겠고, 아무튼 뭐 추세가 그런 추세인가 보다 하지만 옛날에 그 느낌을 갖고 싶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약간 그런 느낌이 많이 납니다. 옛날에 그 뭔가 쨍쨍거리는 그 일본 특유의 그 경쾌한 타구음이라 해야 될까요? 그런 느낌도 많이 나고, 피팅도 여기 좀 자유롭게 할 수 있는데 이게 또 아이언에 비해서는 또 피팅할 수 있는 게 좀 한계가 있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요 위쪽에는 뭐 이렇게 요즘 좀 고급스러운 드라이버들이 항상 이렇게 나오죠. 카본인가? 요게 해가지고 안에 이렇게 모양이 나게 나오고, 지금 이거 샤프트 같은 경우는 로디오 샤프트고요. 그 다음에 럭스립을 꼈습니다. 드라이버는 사실은 어떤 걸 쳐도 그 비거리나 이런 건 비슷비슷하거든요. 아이언은 깜짝 놀랐는데 드라이버는 어떻게 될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최근에 연습도 많이 안 하고 몸도 많이 안 좋기 때문에 회복된 지 제가 얼마 안 돼서 제대로 된 스피드를 내지 못해요. 그러니까 그걸 좀 참고해 주시고, 평소 대비 얼마나 좀 더 나오는지, 아마 더 나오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뭐 많이 나오면 말도 안 되겠죠. 근데 왜 아이언은 더 나오냐 이거지. 그래서 한번 좀 제가 시타를 해보고 느낌을 그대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 출발할게요. 이거 끄고! 일단 여러분들에게 소리를 한번 들려봐 드릴게요. 이런 소리가 나요. 약간 둔탁한 소리가 아니라 경쾌한 소리가 나죠. 그 다음에 이 페이스 자체도 좀 납작하죠. 납작하고 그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초보자들도 칠 수 있긴 한데 초보자용보다는 얘는 좀 중상급자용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땅에다 딱 놨을 때 어떤 느낌이냐도 굉장히 중요한데 스퀘어네요. 스퀘어 드라이버예요. 요즘에는 드라이버 이렇게 놨을 때 뭐 이렇게 옆으로 좌우로 까딱까딱 거리는 것들도 있는데 확실하게 스퀘어 드라이버입니다. 스퀘어 드라이버고 제가 지금 처음 쳐보는 거예요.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처음 쳐보는 건데 느낌이 어떤가? 헤드가 되게 가볍게 느껴져요. 저는 요런 게 되게 좋더라고. 최근에 헤드가 가볍게 느껴지는 게 좋아서 무거운 느낌이 아니라 가벼운 느낌이에요. 경쾌한 느낌. 그냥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아마 잘 안 맞을 거예요. 연습도 안 하고 그래가지고 가볍게. 와, 이거 뭐냐? 얘도 스매시 팩터가 굉장히 좋아요. 지금 1.49. 1.49 나왔어. 한 230m 나왔는데 클럽 스피드는 95가 안 나왔어요. 94 정도. 근데 확실히 여기 또 맞는 소리가 또 있네요. 쫙 하는 소리가. 이것도 굉장히 느낌이 좋아요. 쫙쫙 거리는 느낌이. 나 이런 거 좋아하는데. 굉장히 괜찮네요. 몇 도인지도 몰라 이거. 몇 도짜리야 이거. 몇 도라고 써져 있지도 않네. 아마 피팅채는 9도가 많은데 이것도 9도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볼 거예요. 너무 그냥 얌전하게 쳤더니 낮게 갔죠. 한번 약간 띄우는 느낌으로 한번 쳐볼게요. 야, 이게 연습하는 게 이런 데서 차이가 나는구나. 와우! 볼도 굉장히 잘 떠요. 볼도 굉장히 잘 뜨고 지금 클럽 스피드가 97.6 나왔는데 244m 나갔네요. 캐리가 220이 좀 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이게 이 한정된 이런 공간에서 치는 거랑 야외에서 치는 게 소리가 달라요. 그리고 이게 좁은 데서 치면 소리가 더 좋아 보이기도 하고 더 쨍쨍거리는 느낌도 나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특히 아이언도 그렇고 드라이버도 그렇고. 근데 굉장히 휘두르기가 편하네요. 이게 샤프트가 영어로 뭐라고 써 있는데 못 읽을 정도로 써 있는데 로디오 무슨 슬림이고 72 스피디라고 써 있어요. 예, 아무튼 느낌 자체가 샤프트가 그렇게 낭창거리지도 않거든요. 뭐 물론 나가서 쳐보면 또 다르긴 하겠지만 지금 launch dynamic loft가 16도고 스핀이 2300이에요. 그러니까 최적의 어떤 그게 나온 거죠. 야, 이게 연습 안 하고 몸이 안 좋으니까 스피드가 확 떨어졌네. 이거 약간 페이드 걸리게 친 것 같은데, 그러죠? 그래도 페이드 걸려도 한 242 정도, 97 정도. 괜찮은데요? 굉장히 손맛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그 작년까지 PXG를 쓰고 있잖아요. 뭐 지금도 PXG지만 아이언도 그렇고 드라이버도 그렇고, 야, 이게 PXG보다 이 다루기가 편해요. 일단 다루기가 방향도 괜찮고 무거운 느낌도 없고. 그래, 이런 걸 기다렸다고 드라이버.
253. 괜찮네요. 저는 럭스립을 안 이후부터 럭스립만 사용합니다. 쫀득한 그립, Made in Korea, 국뽕 그립, 럭스립. 이게 지금 치기가 좀 편해서 여러분들도 요것도 손맛, 그 다음에 디자인 약간 좀 그렇지만 예쁘긴 한데 디자인, 그 다음에 타구음, 비거리 이런 것들 좀 편하게 느낄 수 있는 분들은 요것도 판교골프에 있으니까 한번 시타해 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꼭 한번 해보시고요. 가격은 참고로 헤드만 130만 원이랍니다. 좀 비싸죠. 비싸. 요즘 같은 불경기에 너무 비싸. 그래도 뭐 사시는 분들은 사시겠지 뭐. 한번 시타해 보실 분들은 시타해 보시고 느낌이, 제가 얘기하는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아셨으면 좋겠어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게 또 드라이버하고 util이 있어요. 드라이버 util 제가 한번 다시 리뷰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